할렐루야. 풍요로운 교회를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 에베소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요. 전반부에 해당하는 에베소서 1장에서 3장, 그리고 후반부에 해당하는 4장에서 6장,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 해당하는 1장에서 3장은 주로 교리 부분을 다루고 있고요. 4장에서 6장은 말씀에 대한 어떤 실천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에베소서 전반부에 해당하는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을 요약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먼저 성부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성부 하나님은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고요. 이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아끼지 않으셨고요. 성령께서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보증하시며 인치심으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삼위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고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 전반부의 요약입니다. 여러분 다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이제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4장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실제적인 적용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삶 속에 적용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글을 써내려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모든 것이 장절로 나뉘어지고 구분되어져 있지만 그 당시 바울 사도가 다른 저자들이 성경을 어떤 의미에서 장절로 나뉘거나 구분해서 쓴 건 아니라는 거죠. 뭐 바울 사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저자들 역시도 뭐 이것을 나눈 것이 아니라 그냥 그들은 다 써 내려갔던 거예요. 편지처럼 다 써 내려갔는데 이제 나중에 후대에 성경 주석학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것을 이제 나뉘게 된 거죠. 그래서 1장에서 3장, 뭐 4장에서 6장까지 그렇게 이제 나뉘면서 우리가 이제 그것이 전반부다, 후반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항상 저는 여러분들이 성경의 절들과 장들을 이어주는 접속사에 주의하십시오 라는 말을 하고요. 접속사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라는 말씀을 계속 해왔어요. 왜냐하면 접속사는 앞절과의 내용을 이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반전의 의미를 주기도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접속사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 4장 1절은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로 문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의 의미는 앞장의 에베소서 1장에서 3장 전체의 내용을 모두 받는다, 모두 이어준다 라고 하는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장에서 계속해서 설명되어 왔던 교리적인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받는 그러므로 라고 하는 접속사라는 거죠. 이 접속사 그러므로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 실천적인 부분을 설명하고자 하는 바울 사도의 말씀의 기초는 지금까지 설명해왔던 교리적인 하나님의 그 말씀들의 그 기초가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즉, 지식의 말씀과 신앙인의 삶의 실천이 균형 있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러므로 라고 하는 접속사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죠. 이것은 신앙의 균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도 치우침이 없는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신앙의 불균형은 때로는 우리에게 치명적인 오류를 범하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어떤 의미에서 좀 풍부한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오히려 실천하는 삶이 좀 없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인식하는 신앙인이 돼요. 이런 신앙인은 굉장히 냉소적인 사람이 되고 남을 비판하기를 좋아하고 자기의 어떤 의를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고 실천적인 신앙에만 그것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 좀 맹신적이고 또 광신적인 어떤 체험 위주의 신앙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죠. 어느 가정주부가 이렇게 실천적인 신앙에만 빠지게 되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밤이면 밤마다 교회를 쫓아다녀요. 집안 살림이나 아이를 돌보는 일은 쳐다보지도 않는다면, 그래서 아이들이나 남편이 집에 와도 엄마는 없는, 뭐 밥이나 설거지, 빨래 이런 거 온 집안이 다 난장판인데도 그렇게 교회만 쫓아다니는. 그렇게 하니까 당연히 남편이 부인을 핍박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뭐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느라고 이렇게 집이 엉망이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때 부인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마귀야. 당신은 마귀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남편이 마귀입니까? 현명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바울 사도의 서신서에는 하나의 원칙이 있는데요. 그것은 모든 것에서 먼저 교리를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실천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어요. 물론 실천적인 부분을 다룸에 있어서도 교리적인 부분을 언급하고 있지만 대부분 교리적인 설명이 있은 후에 실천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신학을 공부했는데요. 제 신학교 이름이 아주사 신학교예요. 거기에 보면 그 수업 시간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theory and practice라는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신학과 실천의 균형을 맞추어가는 신앙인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미래를 보장하고 꿈과 이상을 주며 우리의 삶에 힘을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현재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분명히 그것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 살아계신 말씀이 지금 내가 사는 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야 하는가를 끊임없이 생각하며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이렇게 병행된 예수님의 모습을 모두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 사건은 그 당시에 이 사건을 직접 목격한 베드로, 야고보, 요한뿐만 아니라 이 말을 전해들은 다른 제자들에게까지도 아주 인상적인 사건으로 남아 있었나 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그 모습이 희어져서 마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희어져서 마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 여러분, 너무 희어서 이 세상 어떤 사람이 빨래를 해도 그렇게 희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표현까지 쓰고 있어요. 자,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마태복음 17장 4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라고 말씀을 해요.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와, 베드로의 믿음이 이렇게 좋은가? 라는 말을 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초막은 지을 생각도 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그리고 엘리야를 위해서만 초막을 짓겠다는 그 베드로의 말에 우리는 박수를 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오늘 본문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위험한 생각이에요. 여기서 베드로는 전혀 박수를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이상주의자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변화된 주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제자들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기에 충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변화된 모습으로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현실의 세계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기 위해서 현실의 삶 속에서 노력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산을 내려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7장 9절 말씀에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하나님으로서 모세와 엘리야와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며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거였음을 확실히 증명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의 초막 사건은 그저 이상주의자의 꿈과 같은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상주의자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에게 맡겨진 이 땅에서의 사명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순전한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 그것이 바로 현실의 삶에서 예수님의 어떤 행동이고 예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의무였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에게 이 땅에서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자리에 초막 셋을 짓고 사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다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죠. 삶의 현실은 예수님과 함께 산을 내려오면서 시작되었던 거예요. 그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일이 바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는 일이었어요. 산에서 초막을 짓고 사는 것이 현실이 아니라 산을 내려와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는 것이 바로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은 이렇게 달라요. 현실은, 여러분, 현실은 우리의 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꿈꾸며 우리의 발은 열심히 이 세상을 굳게 디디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균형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노력이 너무나 절실합니다. 그렇게 노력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에베소서 4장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모이는 교회라는 헬라어 원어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의 의미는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마셔야 하는 것이, 우리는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또 들을 만한, 그리고 이해할 만한 어떤 조건도 우리에게 있지 않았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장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나 된 후였어요. 사람이 죽어서 나흘이 되었다는 것은 이미 시체의 부패가 시작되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마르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것이 우리의 존재예요. 우리의 영혼은 이미 죄로 죽었었던 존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나사로를 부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사로야 라고 부르셔요.
그리고 나사로를 불렀을 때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나사로의 누이 역시 그가 이미 죽었습니다. 벌써 시체에서 냄새가 납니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를 부르시고 계세요. 그리고 나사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살아납니다. 완전히 죽었었던 존재에서 다시 살아난 존재로 변화된 나사로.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르심 속에서 존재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 없었다면 그저 무덤에서 시체로 썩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을 예수님께서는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부르심에 대해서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또 에베소서 3장 11절 12절 말씀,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과 확신을 주신 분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르심을 받는 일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고 계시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정과 계획하심, 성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희생, 그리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의 역사 없이 우리는 어느 누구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이 부르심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 부르심도 있지만 교회 공동체라는 이름으로 불러주신 그 부르심도 있습니다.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교회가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역시도 부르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부르심 속에서 각자의 사명과 소명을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저는 이 교회를 담임하는 담임 목사로서의 부르심을 받고요. 부목사님은 부목사님대로, 또 간사님은 간사님대로, 또는 사도면 사도대로, 또는 집사면 집사님대로, 권사님이면 권사님으로서의 부르심을 감당하며 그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의 부르심을 존중하고 그것을 인정해주고 서로 격려하며 또 서로 용기를 주면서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거죠. 이렇게 부르심을 입은 자들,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모임을 우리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서 합당하게 라는 단어에는 조화와 균형, 그리고 어울리게 라는 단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합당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신앙의 균형을 강조하고 있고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에베소서 강해집에는 합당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생활에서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는데 방해물이 될 것이며 하나님과 그리스도께 누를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도덕적으로 착한 생활 이상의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교회는 중요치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의 방해물이 되며 하나님과 그리스도께 누를 끼치는 일입니다. 참된 조화가 있어야만 하며 우리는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일 거예요. 말씀과 삶의 실천이 함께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 우리는 늘 신앙적 어려움, 신앙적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고 있지만 이렇게 선포된 말씀대로 사는 것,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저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게 되고 또 그런 모습 때문에 또 저의 그런 모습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도 생기게 되고 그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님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죠. 성숙되지 못한 말이나 행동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 주고 상처받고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이 이런 문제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되고 서로 등지게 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이런 문제들은 모두가 다 신앙의 균형이 잡히지 않아서 생기게 되는 일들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만큼 말씀과 교리에도 충실해야 하고요. 또 말씀과 교리에 충실한 만큼 우리의 삶도 충실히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모든 일에 합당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신앙의 균형이 잡혀야 우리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은혜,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늘 말씀과 삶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삶을 의미하고 있고요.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하나님의 말씀과 삶의 실천이 함께 가고 있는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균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신앙의 불균형이 올 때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또는 서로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고 또 서로를 비난하고 비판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신자들이 신앙의 균형을 잡고 말씀의 균형을 잡고 신앙생활의 균형을 잡기 위해 노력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균형 잡힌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